여보.
딸기 사왔어요.
피곤할 텐데.
홀몸도 아닌데 당신이 더 고생이 많지. 내일은 빨리 일 끝내고 와서 지우 목욕시키고 놀아줄게.
그렇게 출퇴근만 하지 않았어도.
이번 프로젝트를 다운 씨가 맡아줬으면 합니다. 그쪽으로 한 달 정도 파견 가서 진행해줬으면 좋겠는데.
다른 사람이 진행하면 안 되겠습니까?
아니, 다운 씨가 책임자였는데 다른 사람한테 맡긴다니.
제 아내가 출산일도 가까워지고 아무래도 옆에서 도와주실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.
이번 건 큰 건이고 중요한 거 잘 아시잖아요.
네, 그럼 자가용으로 출퇴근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술 한잔 하시죠. 한 잔 더.
여기는 오늘 처음 봉사 오신 연사장님. 이쪽은 말 안 해도 아시죠?
아이, 그럼요. 그 매스컴에서 많이 뵀는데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.
요즘은 주말마다 출근이네.
아이, 깜짝이야.
이 넥타이 뭐고?
어?
처음 보는 넥타이인데.
나는 당신 남편한테 성폭행을 당한 건데?
내가 한순간의 실수로 이분을 덮쳤다.
뭐?
내가 성폭행범이 되면 애들은 전과자 자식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당신이 고소 취하 좀 해주면 안 되겠나?
내가 이제 갈 때가 다 됐는 것 같다.
이번 주말에 언니랑 아버지 좀 보러 온나?
10년 전에 아버지가 주신 땅 그거 지금 팔면은 10억은 챙긴단다.
아버지 잘 주무셨어요? 아버지, 아버지.
아버지 간호한다고 고생했다.
재산 가지고 형제들끼리 싸우지 말고 우리 세 명이서 공평하게 나누자.
그래, 그러자.
그렇게 하자.
만복이 오빠가 내한테 말하더라. 그 아파트는 미자 니한테 줄 거라고.
그래요?
그래.
일단 알겠습니다, 고모.